어묵하면 오늘 하루가 바뀝니다. 정말 바뀝니다. 초등부 매일 어묵에 온 우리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월 팔일 목요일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먼저 어묵하고 이 영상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어묵에 나온 성경 인물이 바로 누군가요? 여호사밧. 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여호사밧은 바로 남유다의 왕이죠. 몇 번째 왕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바로 네 번째 왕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재판을 하는데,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생겨서 재판하는 이 재판을 누구를 위해서 한다고 했습니까? 보통은 어떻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백성들을 위해 하는 재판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재판을 하는 것은 바로 공의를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아, 목사님은 이렇게 오늘 어묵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이 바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가장 위해하는 행동이 백성들을 위한 것이다. 정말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사밧이 재판관을 세워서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정말 그 마음이 들여져 있다면 백성들 어느 누구의 그 편을 들거나 차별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백성들을 위한 재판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재판하는 것이 결국은 백성들을 위해 재판하는 것이다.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말씀을 기억하는 게임으로 아, 이 옆에 종이컵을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오늘 어묵 말씀을 기억하면서 재밌는 게임을 같이 해볼까요? 짠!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재미있는 게임은요, 준비물도 아주 간단합니다. 종이컵 세 개와 그리고 주사위 하나가 있으면 되는데요. 종이컵은 똑같은 모양의 종이컵을 준비해주세요. 목사님이 이 세 개의 종이컵 중에 한 개에 주사위를 넣고 종이컵을 섞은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에 어느 종이컵 속에 주사위가 있는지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처음에 여기 썼습니다. 준비 잘 보세요. 시작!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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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 목사님이 전, 전문가가 아니라 네, 좀 섞, 섞는 게 <laughs> 느리긴 한데 한번 네, 맞춰보세요.
짠! 네, 어디에 있을까요? 알겠나요? 일 번, 이 번, 삼 번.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정답은요? 일 번, 이 번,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어, 몇 명의 친구가 맞춘지 궁금한데요. 이번엔 조금 속도를 빠르게 해볼까요? 네, 여기 삼 번에 있습니다. 준비, 시작! 네, 아, 알겠나요? <laughs> 네. 와! 떨어뜨리다니. <laughs> 네. 정답은요? 일 번, 이 번, 삼 번. 네, 맞춰볼까요? 생각했나요? 결정했나요? 일 번, 이 번, 이번에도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잘 보세요. 이제 이번에는 일 번에 놓겠습니다. 일 번에 놓고 준비, 시작! 오, 안 돼! <laughs> 안 돼! 네, 네. 알겠나요? 정답을 알겠나요? 네. 일 번, 이 번, 삼 번. 네, 어디에도 없네요. 네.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아주 매의 눈으로 발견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실은 중간에 주사위가 떨어졌습니다. 어, 맞춘 친구들은 정말 대단한 친구들이고, 어, 만약에 어, 주사위가 떨어진지 몰랐다면 목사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의 눈은 이렇게, 아, 목사님은 지금 전문가가 아니라 모든 친구를 다 맞출 수도 있겠지만 정말 손이 엄청나게 빠른 사람이 한다면 이렇게 살짝 주사위를 떨어뜨렸을 때 사람의 눈은 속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여호사밧이 고백한 거, 하나님 앞에서, 네, 언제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숨어도 혼자 있어도 비밀로 여겨도 아무도 모르는 곳에 있어도 절대 하나님은 어, 속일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숨을 수 있는 곳은 없다. 어, 오늘 등불 따라 행동이, 행동하기처럼 또 여호사밧 왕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진실되게, 멋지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단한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항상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더 정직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멋지게 오늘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고요. 혹시 하나님께 내가 숨기고 있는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솔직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안녕!